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난주에 처음으로 저희가 제가 삼십 년 이민생활 하면서 수집한 수석에 관해서 처음 콘텐츠로 제작해서 유튜브 방송을 내보냈는데요. 너무나 좋은 반응들을 보여주셔서 그 보답하는 의미로 이번 주에 연속으로 수석에 관해서 콘텐츠를 하나 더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난주에 여러분과 함께 한 거 간단하게 우리 복습을 한번 해보면 수석이 되려면 조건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여러분 기억력을 <laughs> 되살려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자로 제가 강의를 했는데 첫 번째는 질이 좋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질에 대해서 지난번에 제가 이 돌을 이렇게 두들기면 돌 소리가 이렇게 나는데 지난주에 그 오석을 두드렸는데 쇳 소리가 이렇게 세게 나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오늘 오석 계통인데 청오석이란 돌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두들기면 이렇게 쇳 소리가 납니다. 완전히 쇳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쇳 소리가 날 정도로 단단한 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질이 좋아야 된다. 두 번째는 이렇게 특별한 모양, 형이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렇게 색깔이 새까맣게 진하면 진할수록 좋다. 이런 수석의 조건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요. 수석의 종류에는 이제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이 산과 호수, 폭포, 이런 산수 경석 첫 번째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어떤 사람의 모양이나 동물의 모양, 또 특별한 뭐 초가집이나 이런 모양을 가진 형상석. 세 번째는 돌에 이렇게 그림이, 화가가 그린 듯한 그림이 있는 돌을 이제 문양석이라 이렇게 복습을 이 시간에 같이 이렇게 하면서 지난주에 기억력을 여러분 되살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삼십 년 이상 이렇게 수석을 하다 보니까 제가 오랫동안 크리스찬이라서 그런지 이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태어난 사람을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할 때 모태신앙이라 그래요. 제가 이제 어머니 배에서부터 이렇게 모태신앙인인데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지 수석을 하러 가면 제가 이 성경에 이렇게 연관된 그런 돌들을, 수석들을 많이 수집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좀 흥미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에 관한 수석들이 저희 집에 상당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에 관한 수석을 몇 개를 여러분에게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양석 중에서 저희 집에 있는 대표적인 그 어, 예수님에 관한 돌은 이 좀 어려운 말로 한자로 수태고지석이라는 돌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제 처녀로 잉태해서 이제 예수님을 낳기 전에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나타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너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백성을 구원할 것이라. 이렇게 그 예언하는데요. 저희 집에 이제 그 수태고지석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나중에 다시 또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가브리엘 천사가 있고 이 마리아가 있는데 이제 배가 조금 이렇게 볼록하죠. 이렇게 보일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물을 조금 뿌리면 조금 더 선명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물 뿌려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좀 가브리엘 천사가 약간은 좀 우악스럽게 <laughs> 생기기도 한데 이 수석은 좀 해학적인 면이 또 있어야 좋습니다. 그래서 마리아 또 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렇게 아들을 낳으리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이제 수태고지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형상석 중에서 이게 제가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면 성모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이렇게 안고 있는 듯한, 이게 보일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예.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갈보리산 언덕 위에서 예수님이 이 바위 위에 손을 얹고 이렇게 기도하시는 그런 모습, 두 가지 모습을 한 수석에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예수님에 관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제가 기회가 되면 이 수석은 특별한 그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따로 이 수석을 소개하고 싶은데, 이 수석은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왼쪽에 여러분 보실 때 왼쪽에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볼 때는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보시면 예수님이 보이고 왼쪽에는 제자가 이렇게 터반을 쓰고 예수님께 경배하는 그런 문양석입니다. 물을 조금 뿌리면 조금 더 선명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다시 보시면 이쪽에 예수님 모습이 보이고, 뭐 보이실 수도 있고 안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쪽에 제자가 이렇게 머리에 중동 사람이 쓰는 터반을 쓰고 이렇게 예수님께 경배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저희 집에 이런 예수님에 관한 수석이 이제 많이 있는데, 오늘 제가 뭐 이 집으로 이제 이사 오기 전에는 집이 상당히 컸습니다. 한 사천 스퀘어 피트 넘는 집에 일 층에 수석이 한 삼백 개 정도 있었고, 전체 집안에 수석이 한 이천 개 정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이천 개 수석 중에서 단연코 제가 가장 넘버원, 제가 뽑는 수석은 바로 이 수석입니다. 이 수석이, 어, 지금 여러분의 그 포지션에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 수석의 조건 세 가지를 다 갖췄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질. 그래서 한번 두들겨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쇠소리 난다 그랬죠. 근데 이 수석도 예수님을, 예수님을 원래 <laughs> 때리면 안 되는데 한번 때려보시면, 그죠? 쇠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질이 엄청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형이 너무 좋고, 세 번째는 색깔이 이렇게 좋은데, 요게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이렇게 고뇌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돌려보면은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코고요. 이렇게 예수님 머리고 옆모습이죠. 팔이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눈이 이렇게 있는데, 어, 예수님의 고뇌하고 있는 모습, 이런. 그래서 이 수석이 참 다양하죠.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것들이 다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에 관한 수석을 몇 가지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에 이 수석은 참 또 감사한 거는 저에게 처음으로 수석을 입문시켜준 그 정말 지금 하늘나라에 가셨는데요. 현우성 은퇴 장로님, 저희 교회는 아니고 다른 교회 출석하시는 정말 신실하신 장로님이셨는데 그 장로님께서 저를 이렇게 수석에 입문하게끔 해주셨는데 요 밑에 자대를 그 어르신께서 직접 만드신 거고, 요거는 제가 거의 뭐 삼십 년 전에 이거를 수집한 수석, 수석 초창기 때 이렇게 수집한 그런 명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형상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뭐 이게 우상은 아니고요. 가끔 이제 제가 직장이나 일을 하고 또 예전에 이제 젊었을 때 이렇게 오면 소파에 앉아서 쳐다보면서 예수님과 가끔 대화하는 그런 시간도 갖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예수님에 관한 수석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좋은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꼭 우상은 아니고요. 그 직접 만든 건 아니고 그대로 이때 있던 거를 제가 이제 그 강가에서 그냥 이 채집에서 가지고 온 겁니다. 수석 그 자체죠. 그래서 이거는 우상시하면 안 되겠고요. 그냥 하나의 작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지난주에 이어서 좋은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